안녕하십니까, 카이사르입니다. 구월 구일 위클리 만기 파동이 전개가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월요일 위클리 만기지수 구간을 한번 예측 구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구월 오일 날 이제 목요일 날 만기가 펼쳐졌는데요. 그 당시 이제 어 제가 그 전날 어 삼백사십 포지션을 보게 되면 합의 구간이 삼백, 어, 만기 전전날은 삼백육십에서 삼백육십이를 기준으로 어, 선두 세력들이 삼았다. 다음날 만기 전일에는 합의 구간을 삼백사십팔 점 오공에서 삼백오십이 점 오공으로 어, 쥐고 있다 보고, 그 다음에 만기일 열한 시 기준으로는 어, 합의 구간 최대 삼사구에서 삼오일 구간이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는 거에 대해 삼백오십일 선까지 갈 가능성이 큰데 삼백사십구를 지지를 하게 되면 이건 매수는 포기를 하고 삼백오십일에서 하방 공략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당시 보게 되면 이곳에서 하방 공략을 하자. 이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는 왜 밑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올라갔다 내려갈 수 있는데 올라가는 건 포기를 하고 위에서 하방 공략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려서 쭉 내려왔고, 분석을 통해서 어 이제 하방에서 일부 청산 계속하면서 어 이 그림으로 이제 만기구수가 여기인데 삼백사십구가 이탈이 돼버리면 요 아래 삼백사십사 선까지도 신의 영역이 있다. 이 자리가 오면 풋으로 대박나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 장중에 그 자리까지 턴을 했죠. 내려왔죠. 어, 이 밑에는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어, 쟤는 논하지를 않고 만기 지수가 어, 다시 기준을 잡으니까 어떻게 두 시 음, 이후 삼백사십팔 선 여기죠. 삼백사십팔 선을 회복하지 못하면 어, 삼백사십육 점 이오 부근도 어, 마감이 가능하다. 그래서 어, 밑에서는 콜로 공략하고 이 윗단에서는 풋으로 어, 결제하는 구간으로 어, 삼겠다. 왜 기준을 삼백사십육 점 이오로 가져가야 되니까 어, 그렇게 진행이 됐고 어, 계속 어, 그런 네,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삼백사십사 점 팔공 아침에 얘기했던 자리 삼백사십사 점 팔공 이하로 내려갔기 때문에 상방 공략을 하고 만기 최저 구간은 삼사육 점 이오라겠죠. 여기에서 마감이 될 거냐, 아니면 삼백사십칠 점 오공칠공 구간도 있는데 여기는 조금 불과하고 윗단에서 풋으로 결제하겠다. 그래서 풋 가격을 미리 다 말씀을 드렸어요. 풋을 어, 일 점 영, 어, 세 시 이후 풋옵션 삼백사십칠 점 오물을 일 점 영, 영 점 오 사이에 들어오면 아, 매수를 해서 결제를 들어간다고 했는데, 아, 저점이 일 점 이일밖에 찍질 않았어요. 아, 삼 점 칠공까지인가 올라갔다가 급락을 했는데 일 점 영, 영 점 오는 들어오지 않고 일 점 이일로 들어와서 어, 결과적으로 일 점 육일로 이제 마감이 됐는데요. 거의 삼백사십오 점 어떻게 구이로 마감이 됐죠. 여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안에도 이날도 마감이 됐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구월 오일 날, 음, 하방결제, 종가로 하방결제는, 어, 시도를 했는데 잡히지는 않는데 일부 콜로 결제하는 건 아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어, 이런 식으로 시세를 계속 장중에 시간 시간마다 추적을 해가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리고, 거기에 맞춰서 옵션은 변동성이 워낙 크고요. 포지션 변경이 빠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이걸 대처하지 않으면은, 어, 옵션으로 수익 내기 만기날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날도 보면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려드렸죠. 아, 이곳에서 끝날 가능성이 크다. 요 삼백사십칠 점 칠공도 있고 밑에 최저가도 있는데 여기서 끝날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고 윗단에서 풋으로 결제하다. 근데 풋이 안 잡혔죠. 아랫단에서 영 점 이공에서 콜로 위쪽으로 보자겠는데 여기도 영 점 삼육으로 약간 미치지 못했어요. 그래서 요날 안타깝게 이 포지션으로 결제는 못했어도 어, 합의 구간, 어, 만기 지수는 최저 구간에서 끝난 만기 지수는 이날도, 어, 거의 정확하게 맞춰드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보고, 그러면 이제, 어, 구월 구일 날 아, 만기 예측 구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만기 전날이에요. 그러니까 구월 육일 종가로. 그리고 지금 야간 시장에서 미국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아마 시초가가 뭐 삼백삼십오 선, 어, 뭐 어디 전후에서, 어, 시작할 가능성이 크죠. 어, 미국장에서 야간에도 이제 그렇게, 어, 삼백사십, 삼백삼십사 선에서 이제 마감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시작될 가능성이 큰데, 어, 이미 선도 세력들은, 어, 그 하단까지 방어를 어느 정도 해놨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고용 지표 발표하고 큰 폭으로 상승을 하면 삼백오십오 선까지, 어, 오 선 밑에까지 수익 구간으로 만들어 놨고요. 만약에 큰 폭으로 하락을 하더라도 삼백삼십오 선 내에는, 어, 손실을 안 입는 구조로 이제 선두 세력들은 이 박스 가두리를 만들어 놓고 어, 마감이 되는데 생각보다 이제 하단으로 크게 내렸죠. 그래서 시작과 동시에 어, 수익을 거의 다 반납해야 돼요. 종가로 이제 여기서 마감됐을 때는 어, 지금 오십사억 정도 수익 구간인데 어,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되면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제로 베이스에서 이렇게 됐을 경우 이제 대응 전략, 만기 전날 어, 수익 최대 구간이 삼백사십이 점 오공, 삼백사십오 요 구간으로 이제 말, 어, 여기서 만들어 놨죠. 어, 한 오십사억에서 육십억 가까이 이제 수익 구간으로 만들어 놨는데, 요게 이제 이탈을 해서 이제 하방으로 내려왔죠. 하방으로. 그래서 이 하방에 내려온 자리가 삼삼삼 점 칠오에서 삼삼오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종가, 야간 종가가 삼백삼십사 선 전후거든요. 그래서 이 일반 하락 파동의 끝자락이기 때문에 삼백삼십오가 혹시 계속 어, 시작을 해서 아홉 시 삼십 분 이후에 지지가 된다면 상방으로 계속 끌어올릴 가능성도 있다. 왜냐하면 삼백삼십오에서 수익으로 위로 끌어올려야 되니까. 그렇죠? 어, 최대한 어, 삼백오십이 점 오공까지, 어, 아니, 삼백사십이 선까지 끌어올리면은 수익이 극대화 되겠죠. 어, 위쪽으로. 그럼 밑에서, 어, 풋을 매도를 쳐서 또 끌어올리면은 상방으로 결제가 가능한 구간이니까. 그래서, 어, 삼백삼십삼 점 칠오에서 삼백삼십오를 지키는 흐름이 펼쳐진다. 코스피 이백으로. 그러면 상방 공략을 해야 되고, 반대로 삼백삼십삼 점 칠오를 계속적으로 이탈이 되고 콜의 매도량이 증가가 되면서, 어, 선물 매도량, 어, 현물 매도량이 증가가 되면 삼삼삼 점 칠오, 코스피 이백 기준이에요. 이 자리가 계속 저항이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삼백이십칠 선까지, 어, 일단 내려가는 파동이 가능하다. 여기도 무너진다고 하면 뭐 저도 모릅니다. 이때는 이제 시장 대응 구간으로 설정해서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추적한 다음에 대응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대응을, 어, 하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게 가능한 것이, 어, 여러분들 그 제가 실시간으로 이 차트를 보내드리잖아요. 이게 구월 오일 날도 보면 어떻습니까? 삼백오십일 선이 저항이다 하면 삼백오십이 점 여기서 저항받고 툭 무너졌죠. 삼백오십 선 이탈되고 쭉 내려왔고 삼백사십칠 점 오공, 그 삼백사십구 선을 돌파를 못하니까, 그렇죠? 제가 삼백사십구 선이 또 하단에 걸리는 선이다. 이 코스피 이백을 그래서 옵션 투자할 때는 잘 봐야 된다. 아, 결제 파동이니까. 그래서 여기서 내려오고 여기 검은색 이탈돼서, 어, 이 자리가 아, 삼백육십사 점 이공 부분, 여기도 이탈되니까 밑에 삼백사십사 점 공구 또 요 삼파동선이죠. 여기까지 갔죠. 요 밑에 삼백사십삼 점 초반도 있었는데 여기는, 어, 내려가기가 제가 상당히 어렵다 했죠. 어, 내려가면 thank you하고 매수해라. 왜? 결제지수가 삼백사십육이니까 이때 내려가면 콜로 결제하고, 위로 올라와서 삼백사십칠이든 삼백사십칠 점 칠공이든 위로 올라오면 결제지수가 삼백사십육으로 이, 어, 오전의 세력들이 어, 구축해냈다. 요 이 부분에서 마감될 것이다. 이렇게, 어, 말씀드렸거든요. 이 자리가 지금 그 자리가 될 가능성이 크죠. 삼삼삼 점 칠오가 저항이 된다. 막 여기서 이탈이 돼서 계속 도전하다가 그런 밑으로 최대한 삼백이십칠 선까지 막 끌어내리는 그런 파동이 전개가 될 거고, 삼백삼십삼 점 칠오에서 삼삼오를 지지를 한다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상방으로 계속 끌어올리는 양봉의 형태가 될 가능성이 크다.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구월 육일 종가 기준으로 그 서, 선도 세력들의 어, 움직임으로, 어, 제가 예측을 한 거고요. 열 시 되면, 어, 합의 구간과 일반 하락 구간, 상승 구간이 나옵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서 이, 에, 전일, 어, 세력들하고 믹스를 해서 새로운 구간을 설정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시 정도에 또 열 시 파동과, 어, 그 변동된 금액으로, 어, 두 시에 다시 재설정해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결제 파동은 이제, 어, 세 시. 그렇지 않으면 두 시에서 굳어져서 끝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마지막 두 시 점검이, 어, 결제 파동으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그래서, 어, 이 두 시에도 변동이 많이 있을 경우에는 세 시에 최종 합의 구간, 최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구간으로 설정을 해서 윗단에 있으면 풋으로 결제하고 아랫단에 있으면 콜로 결제하라고, 어, 여러분들한테, 어, 장중에 실시간으로 저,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회원 분들은, 음, 이 만기 전날을 가지고, 어, 추적을 여러분들 하시고 열 시, 두 시, 세 시에 추적해서, 어, 대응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